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제가 보내드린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공부를 계속합니다. 아직 제 교재가 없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란에다가 어떻게 어떻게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어떤 말이라도 좋습니다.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강의를 시작하는 매 챕터마다, 지금은 이제 다들 가정법 PDF를 다 가지고 계시죠? 각 챕터마다 조동사, to 부정사 혹은 뭐 그 뒤에 계속해서 그 강의가 시작되면 제가 직접 만든 교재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메일에 나와 있는 내용 중심으로 혹은 뭐 제가 가지를 많이 칠 수도 있습니다. 교재가 있으면 좀 더 공부하는 맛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오늘 강의 이제 가정법 과거를 배울 차례죠. 그 가정법 과거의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두 가지 if 문장은 실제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day off를 받으면 나는 뭐 공원에 간다 이런 문장이라던가, 아니면 뭐 내일 날씨가 맑으면 우리는 비치에 해변가로 놀러 가자 뭐 이런 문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부터는 어떤 문장에 대해서 배우냐면, 오늘부터가 이제 실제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실제 가정한다. 가정한다 그러니까 말이 조금 어렵죠. 자, 가정한다. 없는 사실을 imaginary 한다는 거예요. 그게 imaginary 한다는 말이 뭐냐 그러면 unreal이다 하는 이야기죠. 현실이 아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 문법책에 보면은 이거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현재 사실의 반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현재 사실의 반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실의 반대다 이렇게 하니까 좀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좀 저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현재 사실에 반대할 때 가정법 과거를 쓴다. 이 말이 진짜 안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영어적으로 받아들이면 impossible한 상황, impossible한. 근데 그냥 impossible한 상황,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이야기하면 진짜 불가능한 일에만 가정법을 쓴다고 저도 이제 중학교 때 처음 배울 때 impossible 하니까 실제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이렇게 가정법 과거를 쓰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래서 그때 뭐 문법 선생님하고 뭐 영어 선생님하고 이렇게 막 이야기하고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impossible 앞에다가 now를 붙이면 돼요. now. 지금 불가능한 상황에 쓰는 거예요. 지금 불가능한 상황. 지금 일어날 수 없는 상황. 지금이라고 생각하면 앞에 지금을 붙이면 돼요. 지금 불가능한 상황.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 불가능한 상황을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불가능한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영어에서는 불가능한 상황을 이야기하려면 과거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과거로. 자, 불가능한 상황을 과거로 이야기한다. 자, 제가 다시 이제 시제로 넘어갈게요. 자, 과거 시제는 시간만 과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 지나고 난 과거는, 지나고 나 버린 일은, 지나버린 일은 되돌릴 수가 없죠. 되돌릴 수 없는 것은 불가능하다. 요 컨셉을 영어에서는 딱 낚아채 가지고 지금을 이야기하는데 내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시제를 과거로 써버리는 거예요. 과거로. 자, 그러면 지금을 이야기하는데 과거로 쓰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냐면, 자, 먼저 이제 문장 구조, 뭐 가정법 과거의 문장 구조를 배우기 전에, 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wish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wish, 동사 wish. 자, wish라 그러면 바라는 거죠. 바라다 이러는데, 자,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바라지는 않겠죠. 지금 할 수 있는 걸 바라지는 않아요. 지금 못하니까, 지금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뭐뭐 하면 좋겠다, 뭐뭐 하고 싶다, 자, 하고 싶다 이런 걸 want가 생각나는데, 그보다 더, 아, 뭐뭐 됐으면 하는데, 아, 뭐뭐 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wish를 쓰죠. wish. 자, 우리 wish를 쓸 때 wish 뒤에다가 그냥 wish to do, 내가 뭐뭐 하고 싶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wish 다음에 다시 주어를 쓰고 동사를 써서 문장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몇 년째 못 사고 있어요. 못 사고 있어. 카메라. 제가 사실은 예전에 이제 카메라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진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군대 제대하고 나서부터 카메라를 제가 거의 뭐 옆에 끼고 살았어요. 군대 제대할 때가 한 2000 몇 년도였지? 2002년도 그때부터 막 2006년도, 7년도, 8년도까지 그때 제가 처음 샀던 DSLR 카메라가 캐논 350D? 300D? 캐논 300D. 야, 캐논 300D였어요. 캐논 300D를 가지고 온데만데 다 돌아다녔어요. 그때 아는 뭐 형님들 뭐 그래가지고 막 프로 사진가 자격증도 받고 막 그때 그랬었는데, 그 후로 이제 카메라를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어가지고 뭐 캐논 1D, 뭐 7D, 뭐 이런 거 6D 이런 것도 나오고 막 여러 가지 캐논에 대해서 저는 니콘은 잘 모르니까 그냥 캐논을 사고 싶은데 지금까지 아직 뭐 이래저래 못 사고 있어. 제가 진짜 진짜 사고 싶어요. 자, 이럴 때 I wish를 쓰겠죠. 그러면 I wish를 쓰면 아, 내가 카메라 하나 이제 a camera를 사고 싶다라고 이야기할 때, 자, I wish, 나는 너무너무 바래. I buy a camera 일까요? 아니면 I wish I 뭘까요? 과거형 bought a camera 일까요? 자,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요게 핵심. 자, I wish를 썼으니까 지금을 이야기하죠. 지금 내가 바라는 거죠. 근데 사실 이제 뭐 다른 데 돈 들어갈 것도 많고 돈이 좀 모이면 또 다른 데 돈 들어갈 것도 없고 지금 살 수가 없죠. Impossible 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원래는 I buy a camera겠죠. I buy a camera. 근데 이 buy가 지금 할 수 없으니까 bought로 이렇게 딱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자, I bought a camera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아, 요노마가 어떤 사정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못 사는구나. 이렇게 탁, 딱 아는 거예요. 그래서 I wish I bought a new camera 이렇게 이야기하면 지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I wish I bought a new camera. 그렇죠. 새 카메라를 사고 싶다. 사고 싶은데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볼까요? 여기 제가 이제 보여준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교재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wish 다음에 simple past라고 그랬죠. Simple past. 과거를 씁니다. 과거. 과거를 써가지고 내가 지금 뭐 하면 좋을 텐데 이런 말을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I live near the beach. 나는 beach 주변에 산다는 거죠. Beach 가까이에 산다. 해안가 가까이에 산다. But I wish I lived near the mountains. 자, 나는 mountains, 산이 많은 거, 산맥, 뭐 산들이 많은, 이게 산이라고 생각할게요. 뭐 산맥이라 그러면 좀 의미적으로 이상하니까. 그래가지고 산 주변에 I wish I lived 이렇게 과거를 썼죠. 과거. 내가 살았다가 아니고 살고 싶은데 이런 뜻이에요. 살고 싶은데. 나는 I live near the beach. 나는 그 해안가 주변에 살고 있어. But I wish I lived near the mountains. 나는 산 주변에, 산들 주변에 살고 싶다. 산들 하니까 되네요. 산들 주변에 살고 싶다. 이렇게 되죠. 다음 문장 볼게요. I wish my mother knew how to use a computer, but she doesn't. 이렇게 됐죠. 자, 뭘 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자, my mom, 엄마가 knew, 알았으면 좋겠대요. 근데 과거형을 쓰니까 엄마가 할 줄 모른다는 말이 딱 들어가죠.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my mother knews라고 이야기하면은 안다가 됐죠. 근데 우리 엄마는 컴퓨터를 사용할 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를 우리 엄마가 사용할 줄 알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니까 보세요. I wish my mother knew how to use a computer, but she doesn't 이렇게 되죠. 우리 엄마는 컴퓨터를 사용할 줄 모른다. 그래서 엄마가 좀 컴퓨터를 사용할 줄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문장이 되죠. 자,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자, my boyfriend is so busy that he has no time for me. 아, 남자친구가 너무너무 바빠서 나에 대한 시간이 없다. She has no time for me. 이렇게 되죠. No time for me. 자, 그래서 I wish, 나는 좀 바래요. She didn't work so much. 아, 좀 일 좀 안 했으면 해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일 좀 안 했으면 해요. 이렇게 할 때, I wish she didn't work so much. 이렇게 되죠. Didn't가 되죠. 지금 이제 doesn't라고 이야기하면 금마가 일을 안 해요. 이렇게 되죠. 근데 didn't work so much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야, 걔가 좀 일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되죠. 다음 문장 볼게요. Getting a visa to travel to the US is difficult. 그쵸? 미국 비자 받는 게 굉장히 어렵죠. I wish, 그래서 뭘 바래요? I wish the process wasn't so complicated. 아, 그 프로세스가 좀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막 증명서 떼고 막 일이 많죠. 미국 비자 받으려면. 그래서 I wish the process wasn't so complicated. 좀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좀 복잡하지 않으면 좋을 텐데. 이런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한 챕터, 한 꼭지가 지나고 나면 항상 practice 할 수 있는 연습 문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I wish를 써가지고 세 문장을 완성해 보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하고 다른 것, 내가 바라는데 지금은 못하는 거에 대해서 I wish 문장을 이렇게 I wish plus simple past를 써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문제를 보시면 해석이 되시죠? What are three things about your current life or present situation that you wish were different? 오케이. 자, response with I wish simple pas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세 문장을 딱 만들어 가지고 밑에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쉽죠? 오늘 이 시간에는 가정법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 가정법 과거를 점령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거쳐가야 되는 wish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하고 싶은데 못하는 상황이 있죠? 지금 바로 하고 싶지만 impossible한 상황, 못하는 거 바로 I wish 문장을 만들어 가지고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숙제는 complete하게 끝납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Peace!